네, 안녕하세요. 성북 주민 여러분, 서울시의원 최정순입니다. 이 더운 여름에 어찌 지내십니까? 오늘도 36도랍니다. 오늘 중복더위에 너무 힘드신데요. 복대 삼계탕 하나 드시고 피로를 좀 더위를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저는 요즘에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것 중에 우리나라 음식 문화를 어떻게 하면 음식 찌꺼기를 더 줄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음식 찌꺼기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잖아요. 또 그 음식 찌꺼기를 버리는데도 너무 많은 비용이 소요되고 있고요. 우리도 1년에 서울시만 해도 8천억을 버리는 데 쓰는 비용인데요. 저는 이 가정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이 음식 쓰레기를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를 요즘 생각해 보면서 요즘에 생각해낸 아이디어가 몇 개 있어요. 제가 좀 변한 게 있어요. 저는 요즘에 수박을 안 먹으려고 그래요. 또 참외도 안 먹으려고 그래요. 껍질이 많이 나오는 거는 그 음식물 쓰레기가 너무 많아지니까 가능하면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지 않는 과일을 먹기 위해서 제철 과일을 많이 먹으려고 합니다. 그 중에 뭐 복숭아라든지 자두라든지 이런 씨밖에 없는 거 있죠. 껍질 까서 먹으면 바나나 같은 건 껍질 까면 껍질이 굉장히 많은 또 쓰레기를 만들어내더라고요. 그래서 과일을 먹는 거를 좀 음식물 쓰레기가 덜 나오는 과일을 먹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훨씬 그러니까 음식물 쓰레기가 우리 집의 음식물 쓰레기가 뭐 반 이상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가정, 한 가정 가정에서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 일인데 신경을 안 써서 잘 안 되는 일들이 꽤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음식물 찌꺼기입니다. 그래서 음식물 찌꺼기가 적게 나올 수 있는 방법에는 음식물을 가능하면 습기가 차지 않게, 물이 들어가지 않게. 이게 음식물 쓰레기의 거의 70%가 물이거든. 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이 없다면 음식물 쓰레기는 70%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감자도 저는 그냥 깎지 않고요. 삶아서 껍질만 싹 벗기니까 맛도 좋고 맛도 좋고 껍질도 안 나와서 좋더라고요. 우리는 음식을 할 때 감자를 식칼로 잘라내잖아요. 그렇게 잘라내면 쓰레기가 한가득 나오는데 그럴 필요가 없이 껍질째로 씻어가지고 삶으면 껍질이 잘 벗겨져요. 그래서 껍질이 뭐 10분의 1로 줄어들더라고요.
아, 아,
근데 이런 방법을 제가 요즘에 개발 터득을 했습니다. 저는 매일 그 감자를 많이 삶아 먹거든요.
음, 음,
전에는 감자 삶아 먹는데 껍질 벗기느라고 그 많은 쓰레기가 나왔는데 껍질을 안 벗기고 그냥 삶으니까 껍질이 서로시 벗겨져서 더 맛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방법도 하나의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 감자 드실 때 껍질 미리 까지 마시고 삶아서 까먹으면 껍질이 거의 안 나옵니다.
음,
그러면 음식물이 뭐 거의 10분의 1로 쓰레기가 10분의 1로 줄어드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음,
반찬을 두 가지 이상은 안 합니다.
음,
딱 두 가지에서 먹을 거 먹고, 아니면 일품 요리를 해서 비빔밥을 먹는다든지 삼계탕을 먹는다든지 이러면은 그 쓰레기가 가장 적게 나오는 방법으로, 삼계탕도 너무 푹 구우면요, 그 뼈를 먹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아,
뼈가 이렇게 우리는 다 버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삼계탕을 실제 사서 끓여보면 그 뼈가 물렁물렁해져 가지고 빨리 뼈채로 먹을 수 있거든요. 건강에도 좋고 또 뼈가 안 나와서 음식물 쓰레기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음,
이런 것들을 계속 매일매일 어떻게 하면 음식물 쓰레기를 줄일까를 고민하면서 시장에 가서 물건을 사고 그렇게 하니까 훨씬 저 상추 같은 거 있잖아요. 사오잖아.
예,
사오면은요, 그냥 우리는 냉장고에 넣어놨다 나중에 씻어요. 그러면 그 상추가 빨리 시들어져 가지고 맛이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시장에서 상추를 사왔을 때 바로 씻어서 물을 쫙 빼서 무슨 밀봉하는 그 비닐을 놔두면 싱싱하고 하나도 안 버리고 다 먹을 수 있더라고요.
음, 예, 음,
이런 방법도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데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에 진짜 많이 나오는 제철 음식, 제철 과일이 복숭아, 자두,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예,
그거 먹으면 씨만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 씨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고 생활 쓰레기예요.
그렇죠.
생활 쓰레기로 버리면 음식물 쓰레기가 많이 줄어들고, 그리고 습기가 하나도 안 생기고 벌레가 안 생기고, 요즘에 여름이어서 조금만 어떻게 바나나 껍질 잠깐만 내버려두면 벌써 날파리가 날라들어서 벌레가 생기면서 집을 지저분하게 불안하게 하거든요.
음, 음, 예, 음, 네,
근데 그런 것들을 안 하고 정말 마른 것만 버리면
예,
벌레가 안 따라오더라고요.
음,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를 집에다가 이렇게 많이 모아놨다가 버리려고 하면 그게 벌레도 생기고 또 그 은폐수도 많이 생겨요.
음,
그러니까 조금 모일 때, 물 없이 조금씩 모일 때 조금씩 빨리빨리 버려주는 거.
네. 음,
그 집에다가 쌓아놓지 않고 뭐 우리는 통에 가득 차면 버리려고 하잖아요.
음,
통에 차기 전에 마른 대로 조금씩 생길 때 조금씩 조금씩 버리기 시작하면 제가 보기에는 음식물 쓰레기 거의 한 10분의 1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 음식 먹는 생활을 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먹는 거에만 생각하잖아요.
음, 네. 음,
근데 버릴 거를 생각하면서 먹기 시작하면 먹는 생활이 바뀔 수가 있어요.
음,
이걸 먹고 버리게 되는 게 너무 많다 그러면 그걸 안 먹도록 하고, 특히 음식물 배달해서 먹는 음식, 치킨 같은 거 시켜 먹으면 치킨 뼈가 가득 나오잖아요.
음, 저,
또 저기 뭡니까?
어,
그 뭐야, 그 족발이죠.
예, 예, 예,
족발. 정말 족발은요, 위에만 살이 있고 밑에는 큰 뼈가 있잖아요.
네.
그 뼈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먹은 건 조금밖에 안 되는데 버리는 건 반쯤 된단 말이에요.
어, 음,
그래서 이런 음식들은 조금 그렇지 않은 것으로 사 먹고, 뼈 없는 것으로 먹고, 치킨을 먹더라도 뼈 없는 걸 많이 먹고, 족발 같은 거는 좀 뼈 말고 살만 사서 먹는 이런 메뉴가 만약에 음식물 쓰레기라는 관점에서 바라보기 시작하면 음식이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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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쓰레기가 안 나오도록 음식을 만드는 거.
음, 네.
그래서 제가 뼈 없는 치킨 같은 건 아주 좋죠.
음,
버릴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근데 이제 거기에 딸려오는 부속품들이 너무 많아요. 찍어 먹는 것도 남고, 그 다음에 무도 남고, 너무 남기는 게 많아서 그게 다 쓰레기로 가야 되잖아요.
소스, 무, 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지금 이제 음식 배달하는 데도 이런 문제를 좀 더 제기를 해서 음식에서 쓰레기가 나오지 않는 방법을 찾는 거, 이런 관점을 가지는 거.
네, 음,
우리 주부님들이 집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안 나오게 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방법을 찾아보면 여러 개가 많아요.
음, 음,
음식물 뭐 파도 파 껍질 얼마나 많아요, 그죠? 양파 껍질 얼마나 많아요, 그죠?
음,
이런 것들 양파 껍질도 재활용할 수 있잖아요.
음,
다시 물 낼 때 쓸 수 있고, 양파 껍질이요.
음,
파도 다시 물 낼 때 쓸 수 있거든요.
음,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버리는 걸 예사로 생각하지 말고, 이 버리는 것이 가서 나중에 우리 입으로 다시 돌아올 때 굉장히 부담으로 온다는 것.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거를 버리면서 수많은 CO2를 유발한다는 것. 그래서 사실 2030년에 우리나라 CO2 제로 하겠다고 정부에서 선언을 했거든요.
음, 음, 음,
선언을 했지만 실제 우리 생활이 바뀌지 않으면, 바뀌지 않으면 CO2를 줄이기가 어렵습니다.
그쵸.
물론 CO2를 줄이는 방법에는 자동차를 많이 안 타고요.
음,
전철을 많이 타고 또 많이 걸어 다니는 게 굉장히 기본이죠.
음, 네.
전철 타면 돈 안 들어 좋고요. 돈 조금 들고요.
음,
걸어 다니면 건강 좋아져서 좋고요.
음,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그렇게 좋은데 자가용을 많이 운영하는 사람들이 가능하면 좀 걸을 수 있도록, 또 걷는 게 힘들면 자전거를 타도록 이렇게 생활이 바뀌어야 우리가 CO2도 없는 2030년에 정말 CO2가 없는 그런 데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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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CO2가 안 나오는 생활, 음식 찌꺼기가 안 나오는 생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집에 우리가 많이 간직하고 있는 이 재활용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음, 예, 예,
근데 그거를 버리면 쓰레기가 되지만 나눠 쓰면 그거는 보물이 돼요.
음,
저도 집에 조그마한 인형 두 개 그 아나바다 장터에서 500원 주고 두 개를 사왔는데요.
네, 음, 어,
그 인형이 있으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그런데 그것을 그냥 버린다고 생각하면 그게 얼마나 CO2를 유발하고 또 쓰레기를 난장판으로 만들고 이렇게 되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나눠 쓴 거, 그 다음에 음식물 쓰레기 안 버리는 거, 시장 가서 음식물 쓰레기 안 나오는 음식만 사오는 거, 또 그런 것만 먹는 거, 그런 거를 개발해 줘야 된다.
네, 음, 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갖고 있고요.
음,
그래서 매일마다 출근을 할 때나 퇴근을 할 때 저는 이런 생각을, 내가 CO2를 얼마나 발생시키는가.
음,
이게 버스를 탔을 때 CO2가 또 얼마가 나오는가. 이제 걸어갔을 때는 CO2를 발생하는, 오늘은 내가 열심히 걸어서 오늘 10,000보를 걸었다고 하면 그만큼 CO2를 줄인 거잖아요.
음,
그것만 한 것이 아니라 내 건강도 좋아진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 생활 습관을 과거에는 많이 먹고 많이 버리고 자가용 많이 타고 이런 것이 우리가 그동안에 소비 많이 하고 이게 이제 그동안에 우리의 생활이었다면 이제는 소비도 줄이고 자동차도 안 타고 걷고 전철 타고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안 나는 음식 먹고 이러면 지구가 좀 편안해지지 않겠어요?
음, 음,
우리 서울시도 우리 성북구에 나는 음식물 쓰레기도요 버릴 데가 없어서 우리 서울에서 못 버리고 지방으로 갖다 버려요. 이렇게 갖다 버리는 이게 우리 서울시의 음식물 쓰레기 30%만 우리 서울시 시설에서 소화할 수 있고 70% 소화를 못해요.
음,
그만큼 우리가 많이 먹고 많이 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또 소식 좋잖아요. 적게 먹고 저도 이제 몸이 좀 불러서 적게 먹고 적게 버리는 운동을 하려고 하지만 쉽지가 않아요.
음,
이 식욕이라는 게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 먹고 싶은 게 많은데, 근데 먹고 싶은 게 많더라도 버리지 않고 먹는 거, 버리지 않고 먹는 방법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주민 여러분이 조금만 생활을 바꾸시면 이게 돈도 적게 들고 집안의 재산도 늘고 오히려 건강해지는 그런 생활이 가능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걸 한번 실천해 보시면 어떠세요?
네, 알겠습니다.
향 때문에 모기고 예.
어. 아.
나는 몰랐는데 그 유튜브 보니까 그게 나오더라고.
날파리가 안 오는구나.
어.
예.
그래서 원래 모기 퇴치제는 계피나무고요.
껍질도 말려서 차처럼 먹. 예.
그 마늘은 또 이제 저기 초파리 같은 것도 없어지지만 지금은 방역 기간이잖아요.
어.
그래서 그거를 사도 얼마 안 되고 그거 뿌리는 걸 또 동사무소에 소독 나갔을 때 그거 이렇게 조금 쓰던 거 가져가겠다 그러면은 또 그거 줄 수도 있어요.
어. 글쎄, 그거 뿌리면은 괜찮겠네. 어. 어.
그러면 그거를 이제 이렇게 우리 식구들 들어오면 신발장 거기도 한번 마지막에 뿌려놓고요.
어. 어. 어.
음식 찌꺼기는 최고예요. 쓰레기통 칙칙 뿌려놓으면
아. 어, 칙칙. 어.
그 벌레의 그 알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안 나와요.
아.
그냥
그리고
아.
바나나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바나나 껍질에
해보니까
그리고
바나나 진짜 괴로워.
제일 날파리 많이 생겨.
치약.
예.
치약에는 물 타가지고 분무기식으로.
아, 그래.
예.
그것도 방법이고.
근데 이제 그거는 또 묻혀서 또 놔두면 또
어,
예.
이제 그게 이제 가라앉고 그러는데
그렇지. 근데 그거 좋은데 지금.
힘들어요 지금은.
소독제가 제일 좋아요.
어, 맞아.
그래서 어차피 우리 그 저기 뭐야 그 어?
요새는 한여름이니까 소독제도 그냥.
소독도 하면서 방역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예, 신발 신고 들어오면 신발 밑에 한번 이렇게 쫙 해놓고 쓰레기 그 담는 데도 이제 이렇게 봉지에다 넣어서 넣어도
예.
예.
초파리는 안에서도 생기잖아.
예.
그렇지.
그 묶기 전에 칙칙 뿌려서 묶어서 놓고 제가 그거를 실험을 해봤거든요.
완전 괴로워.
근데 안 생겨요.
계속 일단은 바나나나 이 사과 껍질이나 그 참외 껍질, 그 포도 같은 거는 우선 무조건 먹으면은 신문 깔아서
3일에도 일단 죽어서 안 생겨.
말리면 말리니까 좋더라고.
펼쳐서 그
말려라.
네.
약간만 건조해서 버려도 벌레는 안 생겨요.
그걸 약간 말려서.
저는 말려요. 완전히 말려서.
예, 근데 말리는 새
건조하면.
말릴 때 벌레가 또 보는데,
생긴다니까. 말리는 새 생겨요.
예?
말리느라고 해놓으면 또 벌레가.
몰라요. 우리는 밖에 그냥 복도 있고
아,
밖에.
있으니까 그냥 신문에다가
아, 껍데기채로 다 먹어.
나는 포도는 껍데기째 먹는데 참외는 아니더라고.
<laughs>
참외도
참외는.
참외도 껍데기 먹어도 돼.
참외도 먹고 먹는
근데 바나나는 껍데기를 못 먹잖아.
네, 바나나 못 먹어.
바나나는 안 돼.
바나나를 안 먹어야 돼. 아, 우리 집 바나나 너무 많이 먹는데요.
근데 바나나가
요즘 뭐 가능하면 안 사.
아,
섬유질 식품이라 그게 뭐 비타민 뭐가 풍부해서 위에도 좋고 뭐하니까 바나나가 많이 소비가 되는 것 같은데 진짜 바나나는
음, 그렇죠. 음,
금방.
껍질 까고 한 시간 있으면 벌써 그냥
어.
바글바글해요.
바나나가 들어와, 맞아.
바나나하고 포도가 제일 많이 생기거든요.
예, 예.
초파리가.
초파리가.
근데 참외도 생겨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 그 지퍼백을 그냥 막 이렇게 해보면 안 되니까
참외도 생기지.
아, 어, 거기다.
자크처럼 생긴 지퍼백이 비싸요.
예.
어, 어,
비싸긴 해도 조금 큰 거를 사서 거기다 넣고 그거 넣을 때 한번 그냥
음,
아.
소독약 칙칙 해서 뿌려서 딱 닫아 놓으면 날파리도 안 생기고 열어놔도 일단 그게 죽으니까 안 생기더라고.
저기 요만한 그 저기 거리통 그걸 사갖고 거기다가 그거 쏟아 놓고 뚜껑
예, 예. 예.
어.
닫아놓고 이제
근데 우리 딸은 딸네 집에 갔더니 나는 걔한테 많이 배우거든요.
음,
물 빠지는 통.
음식물이 나오면은 약간 그 건조하게 해가지고 꼭 짜서 공기 못 튀게 지퍼에다 냉동실에 넣더라고.
음,
그것도 괜찮아요.
음, 음, 음.
예, 넣어가지고 하여튼 나오면 그렇게 해서 근데 그게 냉동실에 있으면 지퍼 채우면은 뭐야 위생에 뭐야
딱 참외, 참. 문제가
네, 네,
해로운 건
없지.
괜찮아요.
없어요. 예, 예.
예, 예.
얼리 어니까.
예, 어니까.
얼려서 이제 가지고 나가서 버리면 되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말씀드리면, 이제 다이소에 가면 음식물 담는 양파 망 얇은 것처럼 음식물 망이 요만한 게
네네네네. 너무 좋더라고.
망, 망. 아,
나와요.
그래요.
아.
그게 하나 1,000원인가 2,000원이면 많아요. 거기 한 20개 들었어요.
그게 양파 든 그거 말고.
아니요, 아니요. 고기 음식물 요만한 거 제가 이제 한번 모일 때 가져와 볼게요.
아, 아. 그거 해도 돼.
사진을 찍어서 올려봐요.
아니, 그게
카톡에 올려봐요.
있으면.
스타킹처럼
그럼.
음.
고운데 그게 그거를 딱 거기다 음식물 쓰레기
아,
응, 응.
넣고 이렇게 그냥 짜면 하나도 안 나와요.
아, 어.
예, 그 정도로 고기에 나와요. 일회용으로 나오기 때문에
음,
아, 일회용으로 나온다고?
그렇게 짜서 올려도 돼요. 예, 그게 왜냐면 비닐봉지에다 얼리, 예, 안 사고 수박도 저는
완전히 최고야.
예, 예, 저 통영입니다.
아주 작은 걸 삽니다.
그러니까 작은 거 사니까 진짜 겉이
작은 수박.
아, 예,
얇더라고.
예,
청년이에요.
얇고, 껍질도 얇고.
5,000원짜리도 있고 또 요런 호박 수박 같은 건 3,000원, 5,000원 그래요.
어, 얇고. 나도 그거 샀더니
음,
그러면 또 얇아요.
얇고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자리에서 이제 포크링으로
깎아 먹는 깎아 먹고.
이렇게 두껍잖아.
깎아가지고 아예 깍두기처럼 해서
수박 깎아 먹고.
네.
큰 거 사지 말고 작은 거 사라 이거지.
이렇게 큰 통에 안 넣고 저거 수박을 깍두기처럼 쓸어서 잘게 쓸면 상해요.
토론이 잘 되는데.
굵게 그 통, 속, 예.
나도 썰어서 껍질은 껍질 썰어서 버릴 때 해놓고 속은 썰어가지고 통에다 담아서 먹어. 예.
예, 그대로 통에다 담는데 될 수 있으면 작은 통에다 여러 개 담아 놓으세요.
예.
음. 그래서 하나씩 꺼내 먹으면
예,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 상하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조그만 작은 통에
살림꾼이시네.
작은 손이야.
여러 개 해서 김치냉장고에 넣어놓으시면 잘 안 상해요.
어, 어, 맞아.
그
음,
예, 거기 영하 1도 정도 돼요.
넣어놓은 거 남는 거 좀 가져와.
<laughs> 작은 걸 산다니까. 그 무거우니까.
그러니까.
먹으라고 오면은 그 자리에서 우리 먹을 거 조그만한 통으로 하나, 딸내미 거 한 통
수박 갓이 얇아서 좋더라.
음,
해가지고 관리사무실 어르신 경비 청소 아줌마들 다 해서 나눠줘.
음,
저는 아예 작은 걸 사요. 그래서 호박, 수박 뭐 이런 거.
그러면 근데 수박은 다 비싼 거야.
응.
큰 걸 사야지
큰 거 사야 맛은
근데
맛있으니까.
있지.
그게 우리는 감당이 안 돼서.
맛은 작은 것도 맛있어. 요새는 하긴 작은 것도
응.
음.
맛있더라.
저는 작은 거 사요. 저기 무슨 수박이냐면 왜 뭐 저기 예,
복수박인가 이렇게
요만한 거 있어.
예, 그런 거 아예 예, 그런 거 사요.
그래, 그래, 맞아.
그거는 작아도 맛있어요.
그거는 껍질도 얇고, 껍질이 그 뭐랄까 참외 껍질처럼 그렇게 얇아요.
예, 예. 참외 껍질 같이 얇아요. 안 싸진 않죠.
그러니까,
그래도 저는
나는 복숭아,
근데,
예,
자두, 살구 이런 거 사니까 간단하잖아요.
네. 껍데기까지 먹어. 그거는 그냥 껍질째 다 먹으니까.
씨만, 뭐 바로 먹고 씨만 버리니까 그게 좀 편하더라고.
예, 예. 예.
그런 걸 사 먹고.
그러니까 나는 과일 제일 좋아하는 게 자두하고 천도복숭아하고 그 저기 뭐야 참외.
음. 요즘에 참외를 안 사. 그거 껍질 때문에.
아, 참외는 큰 걸 사시지 말고 요만한 거 나와요.
<laughs> 이거는, 응.
한 박스 한 12,000원 정도 되더라고요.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어우, 근데 그 한 박스 사서 뭐요?
그거는 껍질째 먹어도 얇아요.
껍질째 먹어도,
껍질이 얇아.
작은 걸 껍질째 먹어라.
근데 큰 거는 아구가 아파 못 먹는데 작은 건 껍질도 얇아요.
작은 걸 껍질째 먹어라. 그랬단 말이야.
예, 저는
하나도 안 땡기고 빈 그릇 다 그렇게 해서 해요. 근데 그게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치, 냉기는 게 우리한텐 좋아요.
예, 좋은데 이제 음식물 때문에.
근데 저는 이제 식당에, 아는 식당에 가가 모르는 식당 가던 반찬 쫙 나오면 내가 안 먹는 반찬이 나는 있어요.
예.
그럼 그거를 그 아줌마 그 쟁반 가지고 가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빼줘요. 그러면 그거는 재활용이 되거든요. 내가 젓갈을 안 댔기 때문에. 근데 일단 상에 깔은 거는 안 되거든.
예, 예.
그러니까 왔을 때 내가 안 먹는 음식을 요거 가지고 가시고 요거 가지고 가시고 요거 가지고 가세요. 내가 안 먹는 건 미리 드려요. 물이 드리고 또 밥도 남는 거는 또 팀에서 가져가는 사람 있어. 누룽지 만든다고. 그러면 비닐로 같은 거래 어차피 여기다 두면 버리니까 덜어 먹어.
예.
냉길 사람 아예 덜은 거를 그 봉지에다 놔준다고.
아파트를 만들어야
안 그러면 새 밥을 그냥 드려야 돼. 둘이 하나 먹을 수 있으니까 밥 하나는 뚜껑을 건드리지 맙시다 하고 미리 줘야 돼. 식탁에 놔뒀다 주면.
예, 우리는 밥 안 먹으면 우리는 다 반납해버려요.
예.
우리가 그 밥을 갖다 다 열어서 할 필요가 없어. 그럼 이제 만약에 4시에서 밥이 4개가 오면은 2개, 2개 가지고 반반씩
그렇죠.
나눠 먹어.
해서, 예, 예.
먹고 모자르면 또
음,
예, 아니, 우리는 모자라는 건 없어.
헐면 버리니까.
딱 그걸로 그냥 반품 시켰으면은
예.
소식하면 좋지.
예.
예, 예.
나도
그런데
그래서 예, 저는 짜장면집 가도 이제 뭐 내가 안 먹는 거는 그냥 고추도 뭐 우리도 이제 집에서도 식생활 개선 뭐 이런 게 오, 국이 오늘은 요거 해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그거를 99면 예.
요즘 살쪄. 큰일 났어. 나는 안 산다는 전제하에 식구들이 못 얻어먹어. 그래가지고.
예.
<laughs> 못 얻어먹어. 그래서 옛날보다 부엌이 너무 간소화되니까 식구들이 이것 주워 먹고 저것 주워 먹고 하다가 많이 못 얻어먹어.
예.
근데 모든 것도 우리 아들은 뚱뚱하니까 안 먹어도 되는데 우리 남편이 요만하니까 뭐 어지럽대 요즘에.
그래서 저가 아는 사람 솔직히 얘기해요. 많이 가져가지 말고 남기지 않을 만큼만 가져가라고 아예 그냥 얘기를 막 이제 잔소리 비슷하게 하는데 그래도 욕심껏 남의 거라고 갖다가 버리면 안 되잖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뭐야 이렇게 갖다 먹을 수 리필이 되는 거는 아니 조금 먹고 맛있으면 가져가면 되잖아.
아니야.
음식물 하고 나면 생활비가 좀 덜 들죠?
예. 예.
대단해요.
별거 다 버려요.
야, 세상에 그 부모님들이 그 준 그 깻잎 장아찌 무슨 뭐
많이 개선이 안 됐어.
예.
이 먹으라고 그 시골서 올려보내잖아.
음.
그러면 그 다짜고짜 버린 거 있어가지고 욕 나와 어떨 때는 진짜 이건 아니라는 거 생각하고 그리고
음. 근데 자기가 안 먹으면 누구를 주면 되잖아.
나는 그거야. 안 먹으려면 나는 내가 만약에 내가 이제 필요치 않고 뭐야 그러면 그 옆에다가 올려놔 버려요.
깨끗한 거는. 예. 예.
그래가지고 갖다 쓸 수 있는 사람, 갖다 먹을 수 있는 사람 그거는 먹을 수 있게 경비 아저씨한테 얘기를 해놓거든. 근데 음식물 통에 이미 쏟은 거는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예. 세상에 내가 어저께 요즘 맨날 그래서 열어봐. 너무 많이 버려.
많이 버려.
노인네들은 그렇게 버리시지 않아요.
많이 버린다고.
아파트다.
어르신들은. 근데 젊은 엄마들이 이제 여기서 사니까 이제 시골에서 이제 어르신들이 뭐 농사 짓고 뭐 해서 그 보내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많이 버려.
다 버려요.
쌀도 버리고.
쌀 버릴 땐, 아, 진짜 그거는.
쌀도 버리고 뭐.
아, 나는 얼마 전에 쌀을 한 장.
따로따로 따따로. 일주일 단위로 식단을 구성하고 내용물 잘 보이게 투명 용기 사용해요. 따로따로 따따로 따로따로 따따로. 비후 횡포 분리해 버려요. 따로따로 따따로. 한 끼 분량으로 나누어 보관하고 물기 제거 후에 배출 종량제 꼭 사용해요. 따로따로 따따로 따로따로 따따로. 비후 횡포 분리해 버려요. 따로따로 따따로. 돼지 소닥바닥이 갑각류 껍데기 타조알 껍데기 핵과류 SE 한약재 찌꺼기 음식물이 아니에요. 따로따로 따따로 따로따로 따따로. 비후 팽토 분리해 버려요. 따로 따로 따따로. 따로 따로 따따로.